천사백십팔 번 설명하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두 지점 에이비 사이에 폭이 일 킬로미터 일정한 강이 있다. 에이비를 왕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강물 방향에 수직이 되도록 다리를 이렇게 건설한다는 거죠. 에이비 두 점에서 강까지 거리가 여기 이 킬로미터, 여기가 사 킬로미터 이렇게 되고 폭은요 일 킬로미터가 되죠. 에이비 사이의 직선거리는 팔십오 미터라고 하고 A점에서 다리를 이용해서 B지점으로 다리를 이용하는 최소 거리를 이용할 수 있는 강가 씨디를 잡는다. 이때 A 지점에서 C까지 이제 길이를 구하라고 해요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내릴게요. 자, 됐고요. 이렇게 볼게요. 자, 일단은, 일단은 이제 요 점의 좌표 B좌표를 몰라요. B좌표, X좌표. 그래서 A, 마이너스 오라고 놓고요. 여기가 사고 일이고 이니까 뭐예요? 여기 칠이죠, 칠. 그리고 여기가 A가 돼요. 그리고 요 길이가 루트 팔십오가 돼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요, 이렇게. 그래서 A 좌표를 구해내요. A 좌표 구해냈죠. 예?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A 좌표를 구해냈으니 A가 육이라는 거 알게 됐고, 그리고 아까 저 위에 천사백십칠 번처럼 강물을 도려내면요, 이 B가 B prime이 일 킬로미터 위로 올라가죠. 그래서 육, 마이너스 사가 돼요. 그래서 육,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이렇게 올린 거예요. 올린 거. 또 올린 거고, 얘를 스트레이트로 그어요. 스트레이트로 그어요. 그래서 여기가, 여기가 사고, 여기가 사고, 여기가 뭐예요? 여기가 한 일 킬로미터 올렸으니까, 일 킬로미터 올렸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? 육, 마이너스 사잖아요. 그래서 여기 육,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는 육이고요. 이렇게 여기가 육이고 길이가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육이에요. 육. 그러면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여기가 이니 여기 이를 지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 길이가 어떻게 돼요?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하면 돼요. 됐죠? 이게 이제 solve 투고요. solve 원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서 나온 풀인데요. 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운다는 거죠. 영, 이랑 육, 마이너스 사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운 다음에 이렇게 나왔죠. 그래서 y에다 제로를 대입해서 x좌표를 구해요. 여기를. 그래서 이라는 걸 판단하고 이, 이니까 이 루트 이 이렇게 계산해서 답을 낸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처음부터 다시 설명할게요. 요, 처음에 요, 요 A좌표를 모른다. 그래서 A, 마이너스 오라고 놓고요. 여기가 A고요.
그리고 여기가 토탈 칠이에요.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얘가 루트 팔십오라고 했으니 A좌표 육을 구해냈어요. 육 구해냈고, 그 다음에 이 최단거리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강물을 도려내고 위로 B'을 만들었어요. 이게 B'입니다. 여기가 A고요. 그러면 여기가 육이고 원래 아까 칠이었는데 일 킬로미터를 도려냈죠. 그래서 육이면요. 육, 육 해서 여기 사십오 도, 사십오 도가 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니 요 지점은 이 지날 수밖에 없죠. 여기가 이니 여기가 이가 돼서 요 길이를 구하라 그랬잖아요. 여기가 C인데요. 그래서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하는 방식이 있고, 요 점이랑 요 점을 알고 있으니 이것처럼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y를 제로를 대입해서 x를 구해서 이를 찾아내서 이 영, 영, 이 이렇게 돼서 요 길이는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하는 방식이 있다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